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아, 이 말씀은 아, 도마의 신앙 고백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열두 제자 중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가 예수께서 오셔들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욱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도마의 신앙 고백, 예, 그리고, 어, 콜론하고 믿음의 네 가지 특성. 아, 우리 도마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어, 찾아볼 수 있는 믿음의 네 가지 특성 중에 오늘은 첫 번째, 에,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도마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아, 우리가 자세히 좀 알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아, 도마에 대해서, 음, 단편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성경에서 어, 알려주는 그런 짤막짤막한 단편적인 아, 도마에 관한 소식은 도마의 성격과 아, 그의 기질을 알 수 있는 어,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해주는 이런 그 도마에 관한 내용들이 굉장히 도마의 특징적인 모습들을 잘 우리에게 묘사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십일 장 십육 절에 요한복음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런 말을 해요. 아, 이제 핍박을 피해서 나왔는데 다시 유대로 가자. 그러니까 이 도마가 다른 제자들이 다 머뭇머뭇거리는데 도마가 하, 아, 말하기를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 말 한마디지만 굉장히 도마의 에, 뭐라고 그럴까요? 앞뒤 좌우를 재지 않고 어, 그 믿음의 확신에서 어, 담대하게 이렇게 행하고자 하는 어, 화끈한 믿음, 또 의리 있는 믿음, 어, 이게 사리고 몸을 빼고 이리저리 재는 그런 믿음이 아닌 그저 결단하는 아, 그런, 그런 믿음의 소유자인 걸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에 보니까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어, 그 말도 어, 다른 제자들은 가만히 있는데 모르는 걸 모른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증거를 요구하고 모르면서도 아는 척 하지 않는 단순하면서도 직선적인 그런 성격이죠. 그렇지만은 실수할 가능성도 많죠. 자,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다고 주장하니까 도마가 이르되 그 못자국에 내 손을 넣어보고 옆구리를 내가 만져보기 전에는 믿지 않겠다. 굉장히 확고한 의지를 이야기하면서도 자기 생각과 이성에 맞지 아니하면은 도대체 받아들일 수 없는, 유도리가 없는, 어, 어떻게 보면은 유도리가 없는, 어, 이렇게 강직한 표현이기도 하지만은, 어, 너무 고집을 피우고, 어, 우기는, 말이 잘 안 통하는, 어, 그런 타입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도마가 이 제자들에게 한 고집스러운 어, 내 논리, 내 생각, 어, 내 눈, 내 귀, 내가 직접 체험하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어, 그런 어, 이 고백을 예, 지금 제자들에게 하고 있거든요. 안 믿겠다는 거예요. 어, 내가 믿지 않겠다. 이게 굉장히 아주 고집스러운 자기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그러면서 주님이 나타나서 뭐라 그러냐면 이 팔 일 뒤에 나타나가지고 어, 이 도마에게 하시는 말씀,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영어 성경에 stop doubting, stop doubting and believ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Stop doubting, 의심하지 말고 believe, believe and believe, 믿어라. 아, 그런데 어, 헬라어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아, not become unbelieving, apistos, apistos, 피스토스란 말은 믿음이란 말, 아라는 말은 부정이구나. 아피스토스, 그 다음에 알라 피스토스, but believe, 믿어라. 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하는 성경은 아, 굉장히 그 한국말 성경이 잘 번역이 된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아, 주님의 도전에 도마는 그 자신의 태도에서 완전히 바, 바뀌어서 자기의 신앙 고백을 하면서 이제 의심쟁이, 고집쟁이, 또 어, 어, 그런 누명을 벗고 어, 명실공히 에, 그리스도의 사도로서의 그런 그 신앙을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십 장 그리고 바로 뒤에 요한복음의 목적이 나와 있고 이십일 장에 이제 부활의 주님이 이 제자들을 다시 만나서 베드로에게 특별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제 마지막 부분이 다 되었어요. 이 도마의 이와 같은 그 신앙 고백은 어쩌면은 어, 주님을 보지 못한 여러분들과 저에게 주시는 도전이 아닐까. 너희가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이 믿음의 중요한 성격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 믿음의 어, 성격은 뭐냐면은 믿음에는 종종 갈등도 따른다는 거죠. Faith agony. 예, 믿음의 성격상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어, 주님의 부활을 거부한 주된 이유는 확실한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어, 어떤 사람에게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거나 손으로 만지거나 할 수 없는, 또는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허황된 그런 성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무엇보다도 어, 우리의 그런 음, 경험과 지각을 통해서 주어지지만, 그러나 그것은 이렇게 stimulating 하는 것이지 결국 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거거든요. 하나님의 선물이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뜻대로 될 수 없다는 것이, 이것이 또 어, 믿음의 에, 에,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귀신 들린 아들을 제자들에게 데려왔는데 제자들이 못 고치는 거예요. 아, 그럴 때 어, 주님이 뭐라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그들이 이제 제자들이 못 고치니까 주님께 와가지고 어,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집니다. 어, 그러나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제자들이 못 고치니까요. 예수님에게 와서 할 수 있거든 좀 도와달라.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If you can, Jesus said, everything is possible for one who believes. 믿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너 지금 주님 앞에 나올 때 할 수 있거든. 그럼 못하면 하지 못하고 이, 이런, 이런 doubting하는 태도는 옳지 않다. 주님이 도전, 도전하시니까 그 아버지가 뭐라 그러냐면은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Help me overcome my unbelief. 아, 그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신념이나 또는 자기의 주장과 달리, 물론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이 도움이 되지만은 그러나 그것에 의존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죠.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성격상 갈등을 우리에게 일으킬 수 있다. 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니까. 두 번째, 이, 이 갈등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이 도마가 고립돼 있었어요. 다른 제자들과 다 같이 있었다면 이런 문제는 처음서부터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도마가 주님이 부활 후 나타날 때 그 자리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었던 이유는 뭘까? 아마도 돌아가신 주님 때문에 더 이상 제자들의 반열에 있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이 도마의 성격상. 자, 그래서 여러분 공동체로부터 분리돼서 혼자 고립되어 있을 때에 믿음의 체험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많이 하는데요. 물론 우리가 인터넷으로 이렇게 만나고 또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인터랙티브한 거 아니잖아요. 일방적인 거잖아요.
자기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그 사람과 대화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도마가 이런 갈등이 있었던 이유는 공동체로부터 분리되었다. 우리가 공동체로부터 멀리 떨어질 때에 처음엔 편한 것 같지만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사단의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 대면 예배에 나오시는 것을 강추합니다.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안전을 유지하지만요. 자, 라일이라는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요. 그리스도인들이 정기적으로 함께 모이는 예배를 참석하지 않으므로 얼마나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있는지 모른다. 우리가 쓸데없이 미스한 바로 그 설교에 우리 영혼에 꼭 필요로 하는 바로 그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빠진 그 모임이 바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기쁘게 응원해주고 정화해주고 세워주는 그 모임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저는 이 말에 대해서 뭐 백 퍼센트 이상도 어, 동의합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그런 의미에서 공동체로 분리되는 것이 믿음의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모순이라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은 흥분하고 기뻐할 때 이 도마는 화가 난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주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말이 그들은 보았고 주님을 대했지만은 이 도마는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죽은 자들이 살아난다는 건 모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에는 모순이 참 많아요. 그죠? 우리가 내려놓을 때 얻게 되고, 포기할 때 얻게 되고, 약한 자가 강하게 되고, 믿음에는 모순적인 요소가 너무 많은데요. 이 믿음에는 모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 갈등할 수 있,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 이런 이유로 믿는다고 하지만은 더 깊은 믿음으로 들어오기를 거부하고 찰랑거리는 어, 그냥 가장거리에서 발만 담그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찬송가 보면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일 절 보니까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이 한가운데 가보라. 우리가 찰랑거리는 물에서 이거 두려워하고 무서우고 모순되고 그래서 은혜의 깊은 바다로 들어가지 못하는 우리들의 연약한 믿음을 도전하는 아주 귀한 찬송 아닙니까? 따라서 어, 저는 어, 여러분들과 제가 도마처럼 때로는 믿음의 갈등이 있을 수 있다. 그 세 가지 원인에 대해서 믿음의 성격상, 두 번째 믿음의 공동체로부터 분리될 때, 세 번째 그리고 모순적인 성격, 이런 것 때문에 믿음의 갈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지만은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에 의해서 늘 우리에게 도전을 줄 수 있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일깨우는, 잠잤던 우리의 신앙을 일깨우는 그런 하나님의 도전으로 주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저는 도마가 비록 어, 인간적으로 주님을 그렇게 부활을 부인하고 있지만은 어, 그 사실을 목격하지 못한 여러분들과 저에게도 때로 믿음의 성격에 대해서 그런 애매한 점이 있다. 그러나 믿음은 보이는 것보다 더 확실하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선물을 일깨우기 위한 말씀과 성령에 우리가 늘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사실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어, 믿음으로 어, 주님을 의지하고 동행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모순적인 요소가 있지만은 그러나 모순 뒤에 모순을 극복하면서 하나님의 더 큰 믿음의 바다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